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직접 뽑으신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시고 난 뒤에 열두 제자를 뽑았다고 되어 있는데, 이유가 무엇이냐면 육 장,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하나님 나라를 적대하는 세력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이 밀이삭을 따먹은 것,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따먹었는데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일을 했다고 비난을 하고, 그리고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쳤는데 안식일에 또 치료 행위는, 의료 행위는 일이기 때문에 또 안식일에 일했다고 비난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굶주린 사람들을 먹이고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들인데, 그것에 대해서 비난하고 적대하는 세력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셨는데 이 나라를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고 확장시켜 나갈 사람들이 필요하겠다는 것을 감지하시고는 밤새 기도하시고 열두 제자를 뽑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뽑으신 것, 우리들을 교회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뽑으셨다는 거죠. 그냥 우리 하나 단순히 구원하고 인생의 문제 해결해주고 그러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룩한 부르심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제자들을 뽑는 장면 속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밤을 새워 기도하신 뒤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딱 열두 명만 선택해서 뽑으셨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직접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딱 집어서 일로 불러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말할 수 없는 은혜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여기에서 시작하지 않으면 다 무너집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선택해서 불러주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구나. 이게 여러분 시작이에요. 신앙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 오늘 본문 뒤에는 열두 명의 제자 명단이 나오는데 말씀하신 대로 구조를 보면 어, 예수님께서 제자를 뽑으신 목적을 기록해 놓고 그 다음 열두 제자가 나왔습니다. 누군지. 따라서 이 구조를 보면 열두 제자가 누구인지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을 뽑으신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목적은 세 가지입니다. 나와 함께 있자. 그리고 보내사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말합니다. 어, 근데 이 삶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먼저 사시면서, 먼저 사시면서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무엇이냐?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대로 새벽 기도입니다. 새벽에 어, 날이 저물어 하루 종일 사역하시고 또 저물어 해질 때에 또 병자들이 몰려왔는데 예수님께서 또 그 병자들을 다 치료했습니다. 몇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지만 또 잠을 얼마나 주무셨는지 모르지만 다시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가서 따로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뒤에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가서 전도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이 기도였고, 그러고 난 뒤에 전도, 귀신을 쫓아내셨듯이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제 너희들도 나와 함께 있자. 그러면서 너희들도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으면 좋겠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똑같은 구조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있자라고 하신 것은 너희들 기도해야 돼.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야 돼. 내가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낸 것처럼 너희들도 하나님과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야만 전도하고 귀신 내쫓는 것도 가능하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베드로가 예수님 사람들이 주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오늘은 저 사람들 아니고 내 사역의 장소와 방향은 저쪽이야. 사역의 방향과 장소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거기서도 내가 전도할 건데 내가 이를 위해서 왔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무엇 때문에 사는지를 명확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하셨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나가서 전도하고 귀신 내쫓으려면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기도 시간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으신 겁니다. 이렇게 사역하세요. 기도 없이 사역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고 사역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칠 개월 동안에 살아오시면서 여러분들 삶에 기쁨, 기쁘고 행복한 적이 있었습니까? 칠 개월 동안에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힘들고 슬프기만 했습니까? 기쁘고 행복한 일도 있었고 슬프고 힘든 일도 있었죠. 그죠? 분명히 일희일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기쁨과 행복이 있었는데 무엇 때문에 기쁘고 행복했는가? 무엇 때문에? 그리고 슬프고 힘든 것은 왜 슬프고 힘들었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내 기쁨과 행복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 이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올해 이제 평신도 사역위원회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부서나 이런 데서 이제 여러 가지 교사 찬양대, 뭐 찬양팀 맡은 일들을 쭉 하면서 여러분 그 안에도 기쁨과 행복이 있었죠. 그 일들을 하면서 없었습니까? 힘들기만 했습니까? 왜 이런 일을 해가지고 힘들게 하냐 그런 생각만 있었습니까? 아니면 하면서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것도 있었습니까? 오늘 반응을 안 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오신 거예요? 네. 기쁨과 행복이 분명히 있었을 것인데 나의 기쁨과 행복은 어디서 온 것인가? 어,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살아오면서 이제 제 이야기를 좀 먼저 잠깐 하면, 저는 설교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참 좋아하는데 이제 외부의 설교를 하게 되면 올해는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어, 외부에 나가서 기도 운동에 대한 설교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참 기쁘고 좋았습니다. 어, 좀 바쁘게 이렇게 지났죠. 그리고 어, 전남 씨비에스 가서 기도학교를 삼십 과를 열 과로 줄여가지고 이제 열 가지 질문을 가지고 어, 이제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형식을 빌려가지고 유튜브에 열 가지 강의가 다 올라가 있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굉장히 분주하면서도 굉장히 기쁘고 좋아하는 일들을 하면서 시간을 지냈습니다. 기쁘고 행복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별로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별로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내 기쁨과 행복의 이유가 그 외부에 나가서 설교하고 방송하는 그것에 있었던 거예요. 그 자체에. 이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그것이 없으면, 없으면 기쁠까요? 행복할까요? 행복할까요? 안 할까요? 그게 없으면, 안 하게 되면, 끝나면 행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 아, 우리의 행복의 근원, 기쁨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일이 있고 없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안 하고, 그렇게 되면 안 하고 없을 때는 별로 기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쁨의 이유와 근원이 되면 사역이 있으나 없으나 외부에 나가서 하나 안 하나 늘 기쁜 거죠. 늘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비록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쁨과 행복의 근원은 무화과 나뭇잎이 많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있고 외양간에 소가 넘쳐나고 우리의 양떼가 있어서 그런 좋은 환경과 상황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들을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내보내실 때 저들이 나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라 외치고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걸 외치고 귀신 쫓아내고 승리하고 돌아왔거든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막 들떠가지고 왔어요. 귀신이 막 굴복하고 하니까 얼마나 기쁘고 신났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귀신이 나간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여러분, 귀신이 안 나가버리면 기쁠까요? 슬플까요? 안 나가면 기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실패, 실제로 실패했었고 제자들이. 그런데 어떤 상황이 와도 귀신을 쫓아내든 안 쫓아내든 상관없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 이것은 누구도 건들 수 없는 거죠. 하나님 이름을 적어놔버리면 끝나는 거니까. 너희 기쁨이 항상 여기에 있으면 좋겠다. 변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 상황이 바뀌는 거, 여건이 바뀌는 거, 그런 거 말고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거, 여기에 기쁨의 근원이 있으면 좋겠다. 동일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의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상황이 나빠지고 형편이 안 좋아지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 하나님 나를 버렸다, 하나님 나를 미워한다, 이렇게까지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있는데도 하나님 때문에도 슬픈 거예요. 상황만 나빠지면. 그걸 하나님이 없는 것과 동일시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역을, 사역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울 수 있죠. 근데 사역을 해야만 기쁘고 즐겁다면 여러분 쉬지 않고 사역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탈진하는 거죠. 탈진해요. 예. 사역이 없으면 날마다 우울한 거예요. 날마다 힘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자. 그것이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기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까 더 많은 시간을 내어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 사실을 깨닫고 그러면 하나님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기도 시간을 한 시간을 더 늘렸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 기뻐하신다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내 기쁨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한 시간 동안에 다른 걸 하고 있으면 뭐 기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하면 한 시간은 무조건 기쁜 거예요. 그 시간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깊이 있게 읽어요. 하루에 한 장 읽는데, 지금 요한복음 읽고 있는데 하루에 한 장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다른 관련된 본문들 찾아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해요. 한 시간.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를 먼저 켜지 않아요. 출근하면. 핸드폰을 먼저 하지 않아요. 컴퓨터 안 켜요. 그리고 말씀 한 시간부터 봐요. 그리고 컴퓨터를 켜요. 그 시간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내, 나도 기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날이 갈수록 기쁘고 행복한 일들이 많아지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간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그만큼. 이제 외부에 설교를 가지 않아도 기-, 슬프지 않아요. 안 가도. 바쁘다 보니까 여러분 시간이 줄어들어 있는 거예요. 바쁘니까 일은 해야 되니까 시간이 줄어 있는 거예요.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줄는 것만큼 우리의 기쁨과 행복은 우리 스스로가 포기하는 거예요. 그걸 늘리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가야 되는 거죠. 어, 피택자 교육이 이제 이 개월 정도 진행 중인데 제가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피택을 받기 전과 받은 후에 경건 생활은 늘어났습니까? 경건 생활이 늘어났습니까? 공적인 예배에 한 번이라도 참여하는 횟수가 더 많아졌습니까? 이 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물어본 거죠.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많아졌습니까? 말씀 읽고 듣고 기도하는 시간들, 거기에 더 많은 시간을 내어드리고 있습니까? 질문을 했습니다. 예, 뭐, 어, 아멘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고요. 여러분, 중직자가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중직자가 된다는 것은 모범이 되는 겁니다. 모범. 제가 세 가지만 이제 모범인데 말씀드릴 텐데, 예배의 모범이에요. 예배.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응답의 행위예요. 그러면 중직자가 되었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더 은혜를 받은 거죠. 직분을 받았으니까. 주님으로부터, 하나님부터 좀 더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더 예배를 해야 되죠. 감사해서 응답하는 거니까. 예배 횟수가 늘어나야 돼요. 횟수가 중요하지 않은 거지만 늘어나는 거예요. 예배, 공적인 예배라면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수요 예배, 성령의 불 기도회, 새벽 기도 다섯 번, 아홉 번이에요. 이게 우리 교회 공적인 예배예요. 이 횟수가 늘어나야 된다는 거죠. 중직자는 예배 모범이니까. 정말 이 아홉 번의 예배를 빠지지 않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분들 때문에 교회가 그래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합니다. 그분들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잘 모를 겁니다. 근데 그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교회가 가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중직자는 섬기는 자리잖아요. 봉사하기 위해서 뽑아놓은 거잖아요. 이런 봉사, 헌신의 모범이 돼야 돼요. 충성의 모범 돼야 되는 거죠. 맡은 일에 이름만 올려놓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름이 올라갔다면 어쨌든 연구하고 기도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잘할까? 내가 주어진 이 기간, 계속 하는 게 아니니까 주어진 기간 동안 어떻게 할까? 힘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그게 모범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 사람들이 저렇게 보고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이게 될 거니까. 그리고 이 봉사와 헌신을 잘하기 위해서 세 번째, 말씀과 기도의 모범이 돼야 돼요. 말씀과 기도의 모범. 기도하는 자리에 늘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팔십팔 세 되신 우리 은퇴 권사님 한 분이 성령의 불 기도회까지 오셔서 두 손 들고 찬양하고요, 뜨겁게 기도하세요. 얼마나 힘이 되고 감사한지 몰라요. 칠십, 팔십 대가 많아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분들은. 젊으신 분들 힘내야 돼요. 분발해야 됩니다. 그분들 때문에 교회가 가고 있는 것이니까요. 저는 늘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해요. 이제 뭐 마을장도 계시고 목자들도 있고 부장, 평신도 사역 위원장들, 뭐 교사, 찬양대 뭐 쭉 있는데 저분들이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저 사역을 감당하실까? 감당하실 수나 있을까? 기도해도 지금 잘 감당할까 말까인데 기도하지 않고 일만 하시고 계신 것 같아서 저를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어, 수요일 날 삼남선교 주간 예배를 하면서 간증을 했잖아요. 윤동환 집사님이. 그래서 은사를 달라니까 은사를 이미 다 줬다, 교회 권사님들한테. 그리고 마가다락방과 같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을 거다. 그래서 제가 목요일 새벽 기도하면서 여기 와서 하나님께 그랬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은사는 다 주셨고 마가다락방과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는데 하나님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이제 그런 마음을 가져보는 거죠. 미국의 폴 워셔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쇼츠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목이 사역보다 더 중요한 거 있다는 거예요. 그건 딱 보는 순간에 알았어요. 기도 이야기 하시겠구나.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공적인 자리에서 나는 누구인가는 중요하지 않다. 물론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는가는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공적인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뭐 나름대로 뭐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홀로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하나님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조용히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사역은 거품이다. 거품 아시죠? 탄산음료를 컵에 따르면 이게 탄산음료도 들어가지만 거품이 막 생기잖아요. 그래서 거품이 아구에 넘칠까봐 그, 거기까지만 딱 따르고 조금만 지나면 이게 다 탄산음료가 아니고 한 삼분의 일 절반은 거품으로 다 빠져버려요. 기도 없이 하는 사역들은 삼분의 일이나 절반이 날아가 버리는 거품에 불과한 거다. 저는 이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사역의 장소와 방향이 결정되고 내가 이 땅에 왜 왔는지 뭐 때문에 사는지 사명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능력을 받아서 사역을 하셨는데, 하나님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없다면 그럼 나 혼자죠. 그러면 내가 내 사역의 장소와 방향을 결정할 것이고, 내가 내 뜻대로 살려고 목적을 설정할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대로 일을 하겠죠. 내 자원으로 하는 것, 여러분 이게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는 헛된 수고예요. 헛된 자랑입니다. 자기 자랑, 헛된 영광이에요. 거품입니다. 거품. 우리는 많은 일을 이루었다고 자랑하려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없이 진행하는 일이었다면 하나님과도 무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거품인 거죠. 아무리 글이 잘 돼도 열심히 해도 거품인 거예요. 거품. 지금 최근에 늘 외치고 있지만 여러분, 기도와 전도 외에는 교회가 살 길이 없습니다. 교회가 살 길이 없어요. 작은 교회, 시골 교회만의 일이 아니고 큰 교회, 도시에 있는 교회도 기도와 전도 외에는 살 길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도와 전도 두 개가 다 나오잖아요. 이거 하지 않으면, 기도하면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면 귀신도 쫓아내고 전도도 되는 거예요. 기도와 전도 외에는 교회가 살 길이 없습니다. 이런 동부교회가 뭐 오십 년, 백 년 계속 가기를 원한다면 이런 주변 시골 교회 없어지는 교회들 이야기 아닙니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기도하고 전도하지 않으면 동부교회도 문 닫을 수 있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몇몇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심각하게. 지금부터 십 년 지나면 여기에 거의 한 삼분의 이는 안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럼 가난한 성도들이 많아지죠. 가난한 성도들이 많아지고 젊은 세대들이 교회 안 오잖아요. 그럼 교회 학교 아이들이 없어요. 교회 학교 아이들이 없으면 어른들만 앉아있으면 그 교회는 이제 문 닫는 거예요.
여러분, 안심하지 마세요. 절대로 안심할 게 아니에요. 기도와 전도 외에는 교회가 살 길이 없습니다. 이거는 생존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생존. 교회가 생존할 수 있냐 없냐. 그게 기도와 전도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기도, 기도 사역위원회만의 일도 아니고 전도가 전도 사역위원회만의 일도 아닌 거예요. 우리 모두의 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 동부교회가 오랫동안 갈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오 개월 기도와 전도, 기도하는 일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니까 기도하는 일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에 힘쓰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그러면서 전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정말 여러분, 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은 부흥이 아니에요. 성장이지. 부흥은 내 영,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감격 속에 살아가는 게 부흥이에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한 게 부흥이에요. 우리는 숫자가 많아진 게 부흥이라, 그거는 성장이에요, 성장. 숫자적인 성장인 거죠. 예산 늘어나는 건 재정적인 성장이고 그건 부흥이 아니에요. 부흥은 내 심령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성령 충만한 채로 살아가는 것, 이게 부흥이에요. 정말 여러분 안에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부흥이 여러분 안에 일어나고 우리 교회 안에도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주 오래된 길이 있습니다. 팔천 년의 시간 속에 다듬고 보듬으며 지켜낸 생명의 길, 순천 갯벌. 천년의 가치를 담아 오롯이 간직해온 치유의 길, 순천 선암사. 그 길 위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삶의 이야기들. 세계 속에서 빛나는 그 귀한 가치를 더 나은 내일로 이어가는 시간. 이천이십오 순천 세계유산 축전.